어떤 분이 르베라를 가라고 그러는 거야. 아 나갔어? 헐 음. 뭐야? 와, 대박 짜잔. 와. 기봐봐저 어, 어, 뭐? 저저 앞에. 저 에이 미친. 대절지. 헐 와. 사전, 와. 헐. 데 근데 비 갈수록 난 그냥 많이 안올 알았어. 너무 신기해. 와대박 아무것도, 그러니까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오, 오. 미친. <laughs> <laughs> 헐, 너무 너무 갬성있어 대박, 대박. <웃음> <웃음> 진짜 숙소 기대했는데 숙소 진짜 뭐지? 개웃겨 가하 미쳤다 너 맛있다 그니까 <laughs> 난 맛있는데? 응 음. 내가 체르마트 가는 거 시간 비싼 거 봤거든? 가는 거는 뭐좀 있는데 올 때가 어 2시 몇 분에 거기서 출발해야 어. 여기 5시 반에 떨어져 <laughs> <laughs> 아흐흐흐흐흐가흐흐가 <진짜 하루라>. 음. <laughs> 아, 나 2시 몇 분에 그냥 관광이 끝나는 거야. 특히 멀어서. 음. 음. 내가 본 거는 7시 몇분 도착할 음. 그렇게 해야 10시 몇 분에 도착하니까. 음. 그래야 4시간 보니까. 그러네. 그걸로 가야겠다. 음. 우와. 우와. 우와 딱왔 we'll 맞네. 아, 이렇게 선명해? 진짜 개같이 선명해. 아니, 너무 선명해. 아, 이거 안 나온다. 우와. 미쳤다. 여기서 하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. 7.9 짜리 마, 그, 네. <laughs> 이, 게 어. 이, 치즈... 아, 그, 잔. 이, 거 이, 즈 이, 잔. 이, 잔. 이, 잔. 이, 잔. 이, 잔. 이, 잔. 이, 이, 어우 새 물맛 왜 이래 어물좀 그래 근데 그지같지? 응. 이거 말고 따롱사도 응. 어, 미쳤어 응요거 영하 1도라 못떠 안먹으만 <laughs> 먹고 싶다. 음 그럼 먹을까? 그니까. 그럴까? 이거랑 같이 맛있겠다. 완전 그러니까. 맛있뭘 끓일까? 할까? 어, 할까? 맛없는 건 어차피 안 마실 거면 그냥. 커피 할 때. 어, 뭐할때 최고인가? 한개 닫을게. 근데 포크를 입고, 를고들에도가위주 쏘져 있어. 아, 아, 너무 맛있다. 음. 약간 중간에 오는 게 낫겠지. 어어 어, 거기. 거기 좋다. 됐어? 선로 어, 라인. 어, 이제 해볼게요. 오 초로 돼 있는데? 꽤. 네. 하나 둘 셋. 오, 오 여기 좋다. 좋아. 하나 둘 셋. 음, 오, 좋다 좋다. 좋다.

Two cups and an empty chair. You'll be gone till Sunday. Everything's unstable. I was unprepared. Well I'm still awake the same. And the wind keeps whispering your name. The world looks different. Then it's you to play. Oh boy. So I count the minutes, I count the days, I count the stars, all the ways I feel got touched when you'll be back i oh, oh. call you every night. I say that I'm all right, but oh, oh. But <laughs> 아까 그냥 맞아 아까 좀 힘들었는데. 음. <웃음> <웃음> 오, 이오이도 먹었다 이거지 대박 오, 미쳤다. 이이거도등분이이 정도. 이정거이정는데 정도. 이삭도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도 있어 약간 도이 정도. 이정이이다 느낌인가? 예쁘도이 정도. 아오케이 한판 찍었어. 맛있는데. 응, 맛있어. 나 마음에 들어. 나도 마음에 들어. 도이 정도만, 어, 이 정도만 얻었으면 이제 충분히 어림없어. 인정. 그렇지만 잘생긴 친구 한 명. 아 그건 인정. 응. 그도 응. 인정. 네. 그렇지만 너와 한번더 만났으면 좋겠다. 응. 근데 나는 주에 가까워한 주위 많아 잘생긴 사람도 없어. 응. 나도 없어. A짜라 응. A포. 아 믿지? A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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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포